요거는 중요한데 내용을 빠르게 이해하려면 그냥 그림을 여기 옆에다가 똑같이 그려요. 그냥 이렇게. 여기 A 나무, B 나무. 그 다음에 이렇게 땅이고 이렇게 root 뿌리를 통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전달해 준다. 그리고 이건 이파리야. 나무 잎사귀. 잎사귀당 한 개 이렇게 이렇게 그려놓으면 됩니다. 이 그림 그려놓으면 내용 이해가 바로 될 거예요. 편할 거예요. 빨리 그려. 예쁘게 그릴 필요 없어. 그냥 그려놔 이렇게 간단하게. 머릿속에 넣으면 되니까. 한 번 더 그러겠지. 여기가. 자, 이러고 빨리 시작해보자. Each 플러스 단수명사야. 각 너도밤나무, 그냥 나무의 종류야. 밤나무라는 하나의 그 나무가 grow, 자라요. 어디에서? 고유한 장소야. 이 고유한이 뭐냐면, 그러니까 이 A, B가 어디냐면 원래 땅이 이렇게 있었어. A라는 장소가 여기고 B라는 장소가 여기 있어. 땅이 이렇게. 근데 A라는 장소는 물도 많고 영양소도 풍부한 땅이었어. 근데 여기에서 몇 야드만 조금 떨어져 나가니까 이 B라는 지점에는 영양소도 없고 물도 없었어. 즉 흙마다 조건이나 상태가 다 다를 수도 있잖아. 그래서 한번 나무가 여기에 씨앗을 내리면 여기에서 그대로 뿌리를 내리고 쭉 자라잖아. 그래서 그런 고유한 특정 장소에서 각각의 너도밤나무가 자라요. 그리고 그 토양 컨디션, 토양 조건이 다를 수가 있어. 굉장히 다를 수가 있어. Just a few yard. 몇 야드만. A에서 이렇게 몇 야드만 넘어가도 B 지점만 가도 다를 수가 있어. 그래서 흙이 can have 가질 수가 있어. 어마어마한 양의 물, 풍부한 물이 있을 수도 있고 흙에, 또는 거의 물이 없을 수도 있어. 그리고 그 흙이 can be full, 영양소로 가득할 수도 있고 영양소가 없는 땅일 수도 있고 흙마다 조건이 다 달라. Accordingly, 이에 따라서 각각 나무가 grow, 성장하는데 어떻게? 더 빠르게 자라는 거. 영양소가 풍부한 A에서는 더 빨리 자라. 잎사귀가 이렇게 100개라고 똑같은 시기에 잎사귀가 이렇게 100개가 열릴 정도로 더 빨리 자라.
또는 더 느리게 자랄 수도 있어. 똑같은 시기에 자랐는데 여기는 잎사귀가 50개밖에 안 열렸어. 늦게 자라가지고 성장 속도가 느리니까, 영양소가 없어서. 그리고 각각의 나무가 produce, 만들어낼 거야. 더 많은 설탕 또는 더 적은 설탕을. 얘가 설탕을 더 많이, 이게 즉 이파리당 설탕을 한 개 만들어낼 수 있어. 설탕이라는 것은 우리가 먹는 설탕 말고 그냥 식물이 성장하는 데 쓰이는 에너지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식물이 성장하는 데 쓰이는 에너지, 영양분 같은 거. 각 나무가 더 빠르게 자라, 더 느리게 자라. 이렇게 성장 속도가 차이가 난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 나무가 더 많은 설탕, 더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또는 여기는 더 적은 에너지를 만들어낼 거야. 그래서 그러므로 너는 아마도 expect, 예상하고 기대할지도 몰라. 모든 나무가 to be photosynthesizing. 여기 지금 소괄호인데 to be 밑줄 긋고 여기까지 긋고 동명사 빼고. 동명사 아니야. to부정사가 쓰인 목적격 보어야. 근데 be being으로 진행 to부정사가 쓰인 거고. 뭐 하는 중일 거라고? 모든 나무가 뭐 하는 중이야? 광합성 하는 중일 거라고. 어떻게? different, 다른 속도로. 다른 속도로. 얘가 광합성을 더 빨리 하고, 여기 봐, 여기 봐. 얘가 나무가 더 빨리 자랐으니까 얘가 광합성을 더 빨리 하고 얘가 광합성을 더 느리게 할 거라고 생각하고 예상하고 있다고. 근데 생각해봐. 광자가 이 무슨 광자야? 빛광자야. 광합성은 흙을 이용해, 태양을 이용해? 태양. 그러면 A나 B나 태양의 정도는 같아, 달라? 같아. 같다고. 하지만 그 광합성의 속도는 같다고, 다르다고? 같다 이거야, 같다. 그러니까 착각한다고 사람들이. 아, 광합성의 속도가 얘가 더 빨라서 빨리 자라. 얘가 느려서 느려서 늦게 자라고 이렇게 생각하거든? 아니라고. 광합성의 속도는 똑같아. 광합성의 속도가 지금 뭐야? 식물 이파리당 에너지를 몇 개 만들어낼 수 있어? 설탕을 한 개 만들어낼 수 있다고. 똑같다고 속도는. Whether 뭐뭐이든 아니든 they are thick, 두껍다라는 것은 나무가 일찍이 자라서 이렇게 두껍 큰 나무가 됐다 이거야. 나무가 일찍 자라서 두껍든 또는 thin, 얇다니까 나무가 느리게 자라가지고 약간 아직 얇은 나무야. 성장을 늦게 했던 거 뭐였더라? 뭐뭐이든지 간에 그 같은 종이야. 너도밤나무라는 종류가 같으면 그 모든 나무는 are using, 사용하는 중이야. light, 빛을 사용하는 중이야. 태양을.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죠. produce, 생산하기 위해서 같은 양의 설탕을. 뭐당? leaf, 이파리당. 이파리당 설탕 한 개야. 오케이? 즉 A, B 토양의 조건에 따라서 성장 속도가 좀 빨라서 잎사귀가 100개고 여기 느려서 잎사귀가 50개야. 이 성장, 토양에 따른 성장의 차이는 있지만 광합성의 속도는 같다, 다르다? 같다. 광합성의 속도는 같다 이거야. 그러다 보니까 얘는 이파리가 100개지. 그러면 똑같은 한 시간에 한 개 만든다면 얘는 설탕 몇 개야? 100개. 얘는 설탕 몇 개야? 50개. 이 차이가 좀 나겠지. 그지? 근데 이 상태로 그대로 가면 어떻게 되냐? 얘는 갈수록 더 빨리 자라고 얘는 느리게 자라든가 또는 죽겠지, 사라지겠지. 얘한테 밀려서, 그지? 영양소는 한정돼 있으니까.
그래서 몇몇 나무야. 몇 나무는 가지고 있을 거야. Plenty of sugar. 그러니까 풍부한 설탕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 거야. 얘가 A 나무가 되겠지. 그리고 몇몇은 have less, 더 적은 설탕을 가지고 있을 거야. 요 B처럼. But 하지만 so trees 나무들, 이 나무들이 equalize 별표 쳐놓고 equalize는 동일하게 하다 이거야. 여러 차이가 나고 들쑥날쑥 하는 것을 딱 일정한 획일하게 맞춘다 이거야. 균등하게 하고 같게 한다. 뭘? 이 차이를, 나무들 사이에 이러한 차이를 균등하게 한다고. 뭐함으로써? by 전치사 ing 동명사 transfer가 전달하는 거야. 설탕을 넘겨준대. 전달해준대. 풍부한 애가 설탕을 조금 에너지를 넘겨줘. 이 현상, 설탕을 넘겨주는 게 is taking place, 발생하는 중이야. underground, 지하에서. 뭘 통해서? root, 뿌리를 통해서. 뿌리. 아, 뿌리로 이렇게 전달해 주는구나. 어? Whoever는 누구든지라는 사람을, 보통 사람을 받는 복합관계대명사 who잖아. 그지? 나무는 사람이냐 사물이냐?
사물.
사물. 그럼 whichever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는? 그지? 근데 설탕을 서로 주고받고 건네받고 그래서 의인화 시킨 거예요. 의인화. 그래서 지금 whoever를 쓰였고 이 whoever가 나무를 가리켜. 나무. 풍부한 설탕이야. 설탕이 풍부하게 많은, 즉 A가 되겠지. A 나무들. 설탕이 풍부한 어떤 나무든지 간에 얘들이 whoever 복합 관계대명사 절이 주어에 왔기 때문에 단수 취급에서 동사 뒤에 s 붙고 hand over가 건네주다 이거야. 설탕이 풍부한 A 나무가 hand over 건네줘. some 몇몇 설탕을 건네줘. 이 그림에 따르면 몇 개? 25개 정도를 이렇게 건네줘. 몇 개를 좀 건네줘. 그리고 whoever is running short야. run short는 부족해지다라는 거야. 설탕이 부족한 B 나무 같은 애들이 되겠지. 얘들이 gets 도움을 얻는데. 그들의 네트워크야. 그 나무의 뿌리를 통해서 이렇게 넘겨주는 이 네트워크가 acts 역할을 한대. as 뭐로서? 시스템으로서. 뭐 하는 시스템이냐면 보장해주는 시스템이야. 확실히 하는 시스템이야. That 이하를 보장해줘. No tree. 어떠한 나무도 fall. 뒤처지지 않도록 너무 뒤에. 어떠한 나무도 너무 이렇게 뒤처져서 성장이 느려져 가지고 아예 작게 남아있거나 또는 죽거나 그렇게 너무 뒤처지지 않도록 보장하는 시스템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림 그려놓은 거에서 이제 하면 설탕 100개에서 25개를 뿌리로 넘겨줘. 그럼 어떻게 되냐? 여기 몇 개? 75개, 여기 75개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이 토양 자체의 물과 에너지, 영양분의 성분의 차이가 있어서 초반의 성장 속도는 조금 다를 수 있어. 근데 뿌리를 통해서 이렇게 넘겨주고 넘겨주고 도움을 받다 보니까 결국 시간이 지나면 어떤 한 나무만 엄청 크고 어떤 한 나무는 거의 쬐끔하고 이러냐? 우리가 보통 산에 가보면 그 똑같은 종의 나무들이 다 균등하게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다 균등하게 이렇게 자라 있잖아. 전체적으로 이렇게 덮고 있잖아, 거기를.
그래서 얘가 좀 일찍 자라고 얘가 좀 초반에 늦게 자라긴 하지만 토양 조건에 따라서 이 뿌리 연결망을 통해서 서로 성장 속도가 거의 균등하게 맞춰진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글의 제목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게, 적어놔라. 제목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어떠한 지역에서 같은 종이 다 균등하게 성장하는 이유. 같은 종이 균등하게 성장하는 이유. 이게 제목이 될 수 있다. 오케이. 아, 뭘 통해서? 뿌리를 통해서. 영양분이 풍부한 설탕이 많은 애가 설탕을 뿌리를 통해 좀 넘겨준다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균등하게 자라게 된다라는 거. 오케이? 내용 정리하세요.